센터. 주인공 공개가 있는 날이다. 휴, 부슈, 부슈. 어, 뭐야, 아, 크. 네, 안녕하세요.
아이언맨.
어쨌든 저는 아이언맨입니다. 여기서 놀고 있는 히어로 중에 하나죠. 그 다음에 이 헬멧을 벗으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온답니다. 그러면 또 다른 친구를 불러볼게요. 자, 전화기를 일단은 여기 거미줄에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
전화기.
전화기 많죠? 내 폰 띠링 띠링. 자, 일단 손을 올리고, 아이고야. <laughs> 손을 올리다 넘어졌네요. 오케이. 일단은 이렇게 손을 올리고 이렇게 전화기를 둡니다. 그 다음 전화를 하면 됩니다. 어, 일단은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띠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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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르르르 뚜뚜뚠. 어, 불알부금이 나오네.
슈.
어, 친구가 벌써 왔네요.
와, 오늘 중요한 날이 있는 날이잖아. 난 닥터 스트레인지.
잠시만요. 주인공 두 명이 모였다.
나는 바로 앞, 앞편에서 말했듯이 닥터 스트레인지다. 만나서 반가워.
일단은, 일단은 이거 폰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버릴 것 같은데. 딴 생각은 어때? 버릴까 말까?
버리? 뭐 버려 뭐.
잠시만! 어, 너는?
어, 아니.
아니, 아저씨들 버리면 안 되죠. 이거 얼마나 중요한 건데. 내 폰이잖아, 그리고. 어, 뭐야. 안 잡히네. 어쨌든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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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비켜. 우리, 우리,
으아, 저도 주인공이거든요.
우리가 바로 주인공이야. 이 어르신들. 음, 하하하.
닥터!
아!
아, 욕해서 죄송합니다. 어쨌든 저도 주인공인 거예요.
아무것도 아니면서, 에이, 저 들러리 정말.
샷! 아! 또 당하셨군요. 어쨌든 전화를 하고 계신, 야, 일단은 전화기를 버리고.
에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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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아, 네네, 전화기.
어, 뭐야? 내가 내 몸대로 움직여. 하하, 내가 전화해서 그래요. 으악, 으악, 샷.
어.
일단은 가셨고. 어, 잠시만. 뭔가 이상한 기운이 느껴져요.
뭐지?
으, 치우, 난 에모니모 주인공 뭐 소개를 왔다.
어, 뭐야, 저건! 에,
너 주인공이잖아.
뭔 소리야? 나는 잘생겼고 외모도 엄청난 짱짱 파워 닥터 스트레인지다.
삐.
어.
에모니모한테 당한 닥터 스트레인지. 아, 뭐야, 이거 내 폰 아니야? 제 폰이거든요.
야, 아무튼 에보니모 넌 왜 왔어?
어, 주인 없네.
이쪽은 잘생기고 영웅만들만 모인 아, 어, 어.
닥쳐! <laughs> 또 당, 또 당한 닥터 스트레인지. 에모니모의 파워가 강한 것 같다.
아, 이 뉴욕 센텀.
에이, 뉴욕 갱통 내가 차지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. 나도 악당이지만.
잠깐, 아, 안 돼, 뉴욕 센텀! 너의 힘을, 안 돼, 아, 하지 마!
하야.
난 너의, 아, 하지마. 너의 힘을 보여줘. 으,
이,
아, 뜨,
뭐지? 아, 뭐지? 아, 뭐야?
으,
뭐야? 쥐 흔들린다.
으,
촤, 에몬이 몸에 비명소리가 들렸다. 어, 뭐야? 야, 뉴욕 센터를 열면 어떡해? 뉴욕 센터 열면 어떡해? 아, 아, 내가 독에 걸린다고. 아, 아, 아우, 아프다. 으아. 그렇게 아이언맨이 독에 걸리고, 에, 독 좀 풀어야지. 일단 헬멧 벗어다니고.
으, 자, 이게 바로 뉴욕 센터의 힘이다. 이게 열린다고.
야, 나 독 걸린다고. 아, 아, 아.
똑 잘 걸려.
어, 좀 닫다.
에,
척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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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봐, 있어봐.
아, 이제 독이 좀 안 걸리네. 어, 뭐야, 내 다리가 사라졌어. 내 다리. 다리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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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
아유, 아유, 꼴 좋다. <laughs>
이, 이 녀석, 다리 한 번 해보여줘라. 호이.
아, 내가 고자라니. 아, 내가 고자라니.
정지한다. 이 게임을 종료한다.